최진호 교수입니다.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한자가 우리 동이족이 만들었다 하는 얘기를 들을까 합니다. 저때 동이국이 중국을 지배했다 해도 무슨 소리 하느냐 부정적으로 하는 사람도 간혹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사실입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공자가 왜 우리를 동방예의지국이었나, 우리를 보고 하는 게 아닙니다. 그 당시는 우리는 없었고 동이국을 보고 했던 얘기입니다. 워낙 큰 나라고 예의가 바르니까 하는 얘기였겠죠. 그래서 오늘은 한자의 원조인 갑골문자 하는 것이 중국이 아닌 동이국의 문자다. 이걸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보니까 생각합니다. 여기에 진태하 인제대 석좌 교수입니다. 평생 동안 이 동이국 중국 쪽에 연구를 했던 사람인데 한자는 동이족이 만들었다. 딱 이렇게 했잖아요. 그렇죠? 대단히 중요한 얘기고, 우선 우리 문자를 한번 보죠. 이게 녹도 문자 하는 게 녹도 문자. 경남 남해군에서 발견된 건데, 이거 뭐 우리가 도저히 이해는 못하겠지만은 녹도라는 것은 바로 녹은 사슴입니다. 사슴의 모양을 보고 발자국을 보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확실히 내가 잘 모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녹도 문자입니다. 이걸 상당히 문자형을 갖추었죠. 그래서 이거는 평북 연병군 묘향산 비석에서 발견된 글자 형태입니다. 이거는 중국이 자기들 문자로 하는 창힐 문자. 창힐씨라는 사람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문자를 만들었는데 이 문자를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이거 뭐 앞에서 비슷하잖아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 발견된 갑골 문자. 이게 아마 이게 저 가죽 같아요. 가죽 같은데 글자 굉장히 많이 적혀 있는데 우리가 좀 알아보기는 어려울 정도입니다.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녹도 문자, 갑골 문자, 창힐 문자, 이렇게 가림토 문자로도 나옵니다. 가림토 문자는 바로 단군 왕검하고 단군과 관계되는 그런 문자입니다. 이때 가림토 문자를 38자를 가지고 이렇게, 이게 점 38자입니다. 이, 어, 아, 어, 우, 오, 야, 여, 요, 유, 뭐 이런 거 다 알 수 있죠. 기역, 미음, 니을, 니은, 니을, 그래서 이런 게 38 되어 있는데 이 가림토 문자가 언제 생기느냐? 배달민족이 돼가지고 처음에 천제를 하죠. 하늘에 계시는 옥황상에 계시는 거기 천제 하늘 다스리는 환인이란 분이 계시죠. 우리가 단군 역사에 나옵니다만 그분이 내려다 보니까 백두산이 너무 좋기 때문에 환웅을 자기 아들 내려보냈어요. 내려보내 가지고 배달나라를 만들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배달민족 하니 그것을 출발합니다. BC 3888년 하면 그쯤 될 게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다가 그 환웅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더 내려와서 단군 왕검이 저기 또 나라를 만들죠. 그때부터 단군 조선이란 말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때 가림토 문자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가림토 문자입니다. 왜 이걸 저 앞에 끄집어냈나 하면 가림토 문자는 바로 우리 훈민정 관계되잖아요. 그렇죠? 방금 내가 이게 전부 우리 글자 많이 섞여 있잖아요. 그런 말은 뭐냐면 가림토 문자는 세종대왕이 1443년에 제정한 훈민정음의 표문자입니다. 그걸 보고 한 겁니다. 세종대왕이 뭐 일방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단군 조선 때 굉장히 문화가 우리 발달했습니다. 그렇죠? 단군 19군은 교육이 대단한 교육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보고 세종대왕의 글자를 10자를 38개 중에 10자를 빼고 28자를 가지고 훈민정음을 만들었죠. 그 얘기이기 때문에 앞에 끄집어내 본 겁니다. 한자의 원조는 은나라의 갑골문자다. 이렇게 했죠. 은나라의 갑골문자. 갑골문자가 한자를 기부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근데 사마천은 사기에 보면, 사마천은 아까 했다시피 한나라 때 사람입니다. 그 뒤에 사람이죠. 그 자기 역사에 보면은 주나라 때 중국 역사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좀 저건 잘못된 기죠. 주나라 앞에는 뭐였나? 은나라 있었어요. 은나라. 은나라와 주나라 같이 생긴 BC 8세기니까 800년 전, BC 800년 전이죠. 그때 생겼습니다. 주나라 이전에 은나라에 관한 기록이 중국사에는 없다. 그래서 갑골문자의 발굴로 중원 땅에 실존했던 은나라의 기록이 전설로 됐어요. 전설로. 근데 뒤에 이제 은나라 왕족이 있었다는 걸 뒤에 밝혀낸 겁니다. 역사학자들이.
은나라 왕조가 동이족인 통치했던 국가로서 단군조선의 제후국이다. 제후국은 군주도 다스리는 그런 나라죠. 그러니까 단군조선, 그 다음에 동이국 이런 게 있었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다시 한번 보죠. 여기에 보면 은나라, 주나라가 BC 8세기 800년 전에 생겼다 했죠. 자, 그러면 여기 지도가 딱 나오잖아요. 이게 자기들이 맨날 지도는 이제 우리말 바꿔놓은 건데, 여기에 점선이 은나라 되어 있습니다. 왜 점선을 해놓냐? 은나라는 없었다고 생각했던 거기 때문에 점선 해놓은 거고, 그 다음에 주나라는 변방에 찌꺼리 같은 일이 여기 나와 이래 있습니다. 8세기에 해서 11세기 300년 동안 나라 베라 가지고 결과적으로 은나라를 집어삼킵니다. 근데 이 은나라는 좀 바보스럽게 동이에 쭉 내려온 나라인데 그런 걸 모르고 그냥 주나라와 잘 지냈다 하는데, 이놈도 그렇게 아니고, 이 주나라는 진짜 중국 한나라, 여기 한족이 요 때부터 한나라 역사 시작된다. 사마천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이게 이제 전체 역사입니다. 녹도문자가 배달국 때 생겼죠. 녹도문 배달국 시대. 그러니까 환인 천제의 아들 환웅이 3898년에 이제 백두산에 내려와서 신시 여기에다 도읍을 정하고 이렇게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이때도 동이국도 같이 있어요. 토국, 그래, 제국을 했죠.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이집트의 상형 문자보다 3830년에 만들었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약 900년 전에 벌써 녹도 문자가 생겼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창일이라는 똑똑한 사람은 창일 문자라고 자기가 만드는데, 이때는 맨 이 배달국에서 다스렸죠. 지금 지대 천하이고. 근데 중국의 창일이라는 것은 알고 보니까 사마천에서 동이족이라고 딱 못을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의미가 없어지고, 이때 단군조선 요 생깁니다. 환웅에서 그 다음 쭉 다스려오다가 여기 단군조선이 BC 2333년에 생깁니다. 그래서 이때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여러 가지 단군이 굉장히 많은 일을 했어요. 단군 신풍군을 보면 정말 놀랍니다. 우리 지금 애들 그 교육하기 거기서 다 나와요. 그 다음에 그때 가림토 문자가 됐는데 이때 38자 앞에 봤죠? 38자 있었는데 그 중에 28자만 택해가지고 훈민정을 만들었다는 게 했죠. 갑골 문자로 됩니다. 이때도 우리나라 시대입니다. 갑골 문제 있을 때가.
1600, 1044까지. 이때 계속 동이족이 이걸 사용해왔던 겁니다. 그래서 한자는 동이족의 문자입니다. 여기에 중국이 버틸 힘이 없잖아요. 하나 딱 있는데 창일 이렇게 했는데 창일도 사마천 사기에서 이거는 우리나라다. 동이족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문자 하나도 자기들 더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접대도 말했지만 동이족, 동이국 안에서 단군을 추대했다고 했습니다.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추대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단군조선을 새로 인정하고 같은 제후국, 같은 군자가 다스린 나라로 해가지고 이렇게 때문에 동이국은 정말로 우리 역사의 정말 기둥입니다. 근데 은나라의 건국시조도 나라 자체도 동이족의 국가인데 거기서 나온 문자만 동이족이 아닌 한족의 문자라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laughs> 말도 안 되죠. 앞에 있는 전부 문자가 다 우리 문자였었는데 이런 얘기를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은나라가 사마천 이거 자체를 지워가지고 뒤에 복원됐지만은 동이족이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자와 한글은 우리 민족의 완벽한 문자 시스템이죠. 이거 좀 더 얘기를 하려고 하면 끝이 없는데 이 발음이나 모든 면에서 우리 한자와 한글은 딱 일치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운율 하는 게 운율, 흐름. 한자의 근원이라는 녹도 문자도 갑골 문자도 우리 조상 동이족이 만들었고 거기서 나온 한자와 동이족의 문자는 틀림없는 게죠. 후대 한자를 집대성했다면 중국 문자에 시조를 했던 창일 역시 동이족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중국은. 자, 그런 걸 운율이 다 있는데 다 따지고 하려고 하면 또 듣는 사람도 힘들 것 같아서 여기서 지금 정리를 하고, 그러면 뭘 가지고 근거를 해느냐? 내가 참고 문헌을 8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숨겨진 민족의 염원, 유창균, 계명대학교 석좌 교수입니다. 평생 동안 이 문자 연구, 민족 연구를 해온 사람입니다. 1999년에 책을 만들었죠. 이 책 이름 요렇게 해놓은 책 표시입니다. 그 다음에 한자는 우리 글이다. 우창수가 김영기 신문을 해가지고 두 권의 책을 냈습니다. 음성언어로서 한국어와 중국어, 문자 언어로서 한자와 우리 글의 상관관계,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권의 책을 냈고, 우창수 선생은 사학가입니다. 역사학가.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나라 한자 전래 이전의 시기 한국어 중국어 비교. 김지영은 그 당시 내가 조사할 때는 경희대학교 강사였는데 지금은 교수가 돼 있겠죠. 그 다음에 박이정 씨라는 사람도 민족 역사학자입니다. 같이 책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한자는 우리 글이다. 박문기 선생 역사학자입니다. 평생 역사 역에 매달린 사람들. 한자는 즐겁다. 박은철은 중앙기독중학교 교장 선생입니다. 이 역사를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박은철 교장이 한자는 즐겁다 이런 책을 2010년 냈고, 말, 글, 그리고 세상 황안웅이라는 역사학자가 또 책을 냈고, 그 다음에 약소국인데 저 한나라, 이 중국 한나라 이걸 강제로 조작했다는 걸 갖다가 이월형 전 숭실대 교수가 2015년 책을 냈습니다. 이것도 조작이란 말이죠. 결과적으로 약속을 강제로 만들어내는 저런 힘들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한자는 우리 조상 동의족이 만들었다. 진태하 명예교수입니다. 진태하 교수는 인제대 석좌 교수도 대단히 평생 이쪽에 연구했던 그런 역사학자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보면 틀림없이 이제 우리 거 맞는데, 그러면 요즘 내가 역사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요거 넘어가면서도 당신은 뭐 생화학자라면서 뭐 쓸데없는 짓 하느냐 하면서 하는데, 나는 전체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 흐름 흘러가는 것 같다가. 그래서 한자 문화권이 어디 있습니까? 중국, 한국, 일본입니다. 그렇죠? 거기서 쭉 이걸 하면서 느낀 건 그렇습니다. 중국은 어떻습니까? 한자가 전부 잘라고 전부 약자만 씁니다. 그렇죠? 일본도 뭐 사정없이 잘라가 약자만 씁니다. 한국은 원행 그대로를 보여준다. 아까워서. 자, 그러면 이게 어느 나라가 진짜 종주국 같습니까? 한자를 만나러 갔습니까? 이게 누가 봐도 한국입니다. 그렇죠? 이건 아까워 손을 댈 수 없습니다. 왜? 선조들이 만들어놔서 한자를 마음대로 뭐 떼고 할 수 없고, 저러면 자기 안 만들기 중국도 다 잘라가지고 약자도 쓰고, 일본 다 잘라 약자를 쓰잖아요. 이거 보면 알죠. 흐름을 볼 때 나는 한국이 종주국 맞다는 그걸 확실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계속 공부를 더 해서 더 말씀드리고, 앞으로 이쪽 중국하고 관계를 좀 더 깊이 있게 말씀드릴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